안녕하세요. 한자샘입니다. 3과에서 우리는 요일과 관련된 한자를 배웠어요. 오늘은 4과를 공부하는데요. 4과에서는 8급 수준에서 나오는 사람과 관련된 한자를 배워요. 부모, 형제, 선조, 남녀, 시민, 왕자. 출발할까요? 고고! 7급 1권의 4과 공부합니다. 자, 1, 2, 3과를 배웠는데요. 1, 2, 3과 끝나고 나서 중간평가 있어요. 중간평가 한 다음에 잘 안 외워졌던 한자는 꼭 외워서 오답 쓰기도 하고 외우기를 바랍니다. 자, 4과 들어가겠습니다. 자, 아비부, 어미모, 부모. 부모를 공경한다. 형, 형, 아우제, 형제. 형제가 서로 도우며 산다. 먼저선 할아비조, 선조. 선조의 뜻을 받들다. 사내남, 계집녀, 남녀. 우리 학교는 남녀공학이다. 저자시, 백성민, 시민. 인천광역시 시민. 임금왕, 아들자, 왕자. 왕자와 공주. 자, 부모는 아버지와 어머니겠죠. 그래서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다. 형, 형, 아우제, 형제는 아우는 동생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형과 동생, 형과 동생이 서로 도우며 산다. 먼저 선 할아비조 선조, 선조라는 거는 우리보다 먼저 산 조상님들. 자, 먼저 산 조상님들의 뜻을 받들다. 사내남, 계집녀, 남녀, 남자와 여자. 우리 학교는 남자와 여자가 공학은 함께 배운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남자, 여자가 함께 배우는 학교다 이 말이고요. 자, 계집녀예요. 자, 이 글자는 앞에 올 때는 여라고 읽지만 남여라고 안 읽고 남녀라고 읽습니다. 저자시, 백성민, 시민, 인천광역시 시민. 저자라는 말은요. 자, 예전에 시장을 저자라고 했고요. 또 시장이 많고 이렇게 번화한 거리가 도시가 됐어요. 그래서 도시라는 뜻도 있어요. 그래서 인천광역시, 서울특별시 할 때 시자가 저자 시자라는 거. 인천시에 살고 있는 사람들, 인천광역시 시민 이런 뜻입니다. 임금왕 아들자 왕자.
임금님의 아들, 왕자님 할 때 왕자. 자, 그러면 이제 글자를 한번 볼까요? 자, 아비부 어미모예요. 아비는 우리가 말하는 지금 아버지를 말하는 거고요. 아버지가 예전에 일을 많이 했어요. 일을 했어요. 그래서 손에 이런 돌도끼나 도구를 잡고 있는 모양. 자, 여기 손이 이렇게 있고요. 이게 도구를 잡고 있는 모양이에요. 일하는 아버지의 모습. 아비, 부. 어미모는 자, 여기 여자가 이렇게 앉아 있는 거예요. 이렇게 앉아 있는데, 자, 여기에 엄마가 아기한테 찌찌를 먹이는 모양이에요. 그래서 쓸 때, 자, 얘는 순서가 중요해요. 자, 보면 이렇게 살짝 삐죽하게 앞으로 나오게 이렇게 쓰고, 니은같이 쓰고, 기역같이 쓴 다음에 이거 먼저 할 것 같잖아요. 자, 꿰뚫는 거는 나중에 해요. 그래서 찌찌 먼저 쓰고 쭉 나중에 씁니다. 어미모 순서 조심하세요. 어미모. 자, 형, 형자는 입을 벌리고 꿇어앉은 사람의 모습. 여기 이게 입 모양이고요. 이렇게 형이 이렇게 앉아있는 모습. 형, 형. 자, 이 글자에서 알아둬야 될 게 요 글자예요. 요 글자는 여기 보니까 사람인이라고 되어 있어요. 선생님 이게 무슨 사람인인가요? 네, 맞아요. 자, 사람인은 이게 사람인이고요. 이게 옆으로 올 때는 요렇게 썼어요. 사람인 변이라고 했고요. 사람이 밑으로 올 때는 요렇게 씁니다. 자, 걸어가는 발 모양처럼. 그래서 형, 형. 자, 이 꿇어앉은 형의 모습이고요. 아우지는, 아우는 무슨 뜻? 동생이에요, 동생. 자, 그래서 이게 활궁자고요. 요렇게 생긴 게 활궁자고, 활에다가 이렇게 끈을 감았는데, 맨 끄트머리. 그래서 마지막에 오는 차례다. 그래서 아우제, 자제. 다른 사람의 자녀를 높여서 하는 말. 자제분이 뭐뭐를 했어요 할 때 다른 집의 아이들을 높이는 말이 자제고요. 거꾸로 했는데 제자네요. 그죠? 제자는 선생님으로부터 가르침을 받는 사람. 그래서 제자 할 때도 아우 제자를 씁니다. 먼저 선자는요. 여기 보니까 <clears throat> 아까 사람인이라고 가르쳐주는 거 또 나왔다. 그쵸? 자, 이거 사람인이고요. 사람 몸보다 먼저 나가는 것이 발이다. <coughs> 이 위에 게 발 모양이겠죠? 먼저 선. 자, 자, 선생님 할 때 선생 할 때 선이 먼저 선이고요. 선금은 어떻게 하는 건가요? 그렇지. 식당에 갔는데 선금입니다. 그러면 돈을 먼저 내라는 뜻입니다. 자, 할아비 조자에 선생님이 별표 3개 쳤어요. 왜 별표 쳤냐? 자, 이 글자가 앞으로 많이 나와요. 왜 많이 나오냐 하면 이게 이렇게 제사상에 이렇게 음식을 차린 모양이에요. 그래서 이름은 보일시고요. 뜻은 제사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이 위에 음식을 많이 차린 거예요. 근데 왜 이 글자가 중요하겠어요? 그렇지. 예전에는 우리 조상님들이 제사를 중요하게 생각했어요. 그러니까 이 글자가 제사라는 뜻이니까 이게 많이 나오겠죠. 자, 제사를 모시고 조상님의 위패를 모시는 자, 그런 사람이 우리 할아버지다. 할아비조. 이게 나오면 무슨 뜻이라고요? 그렇죠. 제사라는 뜻이 됩니다. 선조. 먼저 살았던 할아버지. 그러니까 다른 말로 조상. 자, 두 번째 장 보겠습니다. 사내남. 사내남은 위에 있는 게 밭전자예요. 이게 밭이라는 뜻의 글자고요. 밑에 있는 거는 뭐였더라? 자, 힘력자. 밭에 나가서 힘써서 일하는 사람이 남자다. 그래서 사내남. 계집녀. 계집녀는 여자라는 뜻이에요. 여자녀 해도 돼요. 자, 아까 우리 어미모랑 비슷하게 생긴 그림이 그려 있는데 이렇게 여자가 예쁘게 앉아있는 모양. 그래서 여자녀, 계집녀. 앞에 올 때는 여라고 읽어줍니다. 자, 여자, 여왕. 그런데 뒤에 오니까 일녀. 일녀는 딸 하나, 소녀, 남녀. 그런데 앞에 오니까 여심. 자, 읽는 거 조심해야 돼요. 독음. 자, 저자시자는 아까 선생님이 뭐라고 했더라? 그쵸? 시장 또는 도시라는 뜻이에요. 이 글자는 자, 여기 보면 이게 요렇게 생긴 글자가 수건 건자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많이 모여있고 이게 시장에 가면 옛날에는 이렇게 깃발 같은 거에다가 이렇게 뭐라고 써서 이렇게 가게 같은 데 걸어놓고 그랬어요. 그래서 이렇게 깃발에 뭐가 많이 걸려있는 시장이라는 뜻이었어요. 그래서 저자시 또는 도시 이름, 인천시, 서울시 할 때 시자가 이 시자고요. 여기 낱말에 보면 물건 파는 시장도 시장이고요. 시장님 할 때 시장도 시장이에요. 그래서 길장을 쓰면 그 시에 제일 높은 사람을 시장님이라고 얘기합니다.
백성민자. 백성민자는 이쪽 여기가 자, 쓰는 순서 하나, 둘, 셋 멈췄다 위로 올리고 넷, 다섯. 여기가 눈 모양입니다. 이렇게. 그래서 한쪽 눈이 찔린 노예를 잡아왔는데 그 노예 모양이었어요. 근데 그 사람들이 다 모여가지고 백성이 됐다. 그래서 백성민, 여기가 눈 모양이라는 거. 민심은 무슨 뜻? 백성의 마음. 국민은 나라에 사는 사람들, 국민. 임금왕자. 임금왕자는 하나, 둘, 내리고 막는 거는 항상 나중에 씁니다. 왕명, 그러면 임금님의 명령. 아들 자는 여기 그림 보니까 아기가 이렇게 나온 모양이다. 그쵸? 자, 그래서 요 모양이 이렇게 쓰고 띄었다가 살짝 둥글게 해서 이렇게 아들자. 효자는 효도하는 아들이겠죠?